시원한 콩나물 해장국을 선보이겠습니다. 지금 어떤 과정인지 설명해 주세요.
아, 너무 더워서 콩나물 오이 냉국을 하려고 하고 있어요.
<laughs> 목소리 지쳐겠어?
오이 냉, 콩나물 오이 냉국을 하는데 먼저 육수를 뺐는데 이런 국대접으로 물을 두 대접 반을 잡아서 육수에는 멸치, 다시마, 양파, 새우젓, 밥수저로 조금, 그리고 한 숟가락 너무 커서 안 되고요.
한 숟가락씩인가요? 네.
삼분의 일 정도 조금만 넣으시면 되고, 그리고 청양고추 한 다섯 개 정도, 뭐 두 개 정도 넣어도 되고, 마늘 갈은 거 한 반 수저 정도 넣어서 이렇게 한 오 분 정도 끓여서 요거를 걸러준 육수를 콩나물을 끓는, 끓는 물에 한 사 분 정도 비린내가 안 날 정도로 데쳐줍니다.
데쳐줍니다. 근데 그냥 물로만 삶으면 안 돼요?
물로만 삶으면 오이냉국이 맛이 없어서 그래요. 자, 이제는 사 분 정도 삶은 거를 콩나물 오이냉국이면 콩나물이 아삭아삭한, 아삭아삭한 맛을 느끼기 위해서 바로 건져서 좀 찬물로 헹구겠습니다.
이것은 무슨 육수예요?
콩나물 오이냉국을 하기 위한 육수인데, 조금 전에 콩나물을 사 분 삶아서 콩나물은 건져서 찬물에 씻어서 놓고, 음, 이거를 이제 찬물에 식히고 이제 콩나물과 오이를 겨자 소스를 만들어 보러 가겠습니다.
네. 아, 그 육수구나. 예. 네. 오이 채 썰 때 이렇게 떡처럼 써신 다음에,
채를 썰어 줍니다.
네. 저는 채는 그 채 써는 걸로만 할 수 있다 생각했는데 손으로도 할 수 있네요.
손으로 하기 힘들면 채 써는 걸로 슥슥슥 밀어주면 쉽습니다.
예. 네. 콩나물 데친 콩나물 백 그램, 오이 반 개, 골파 다섯 줄기, 청, 홍, 홍고추, 홍, 아, 네, 홍고추 하나입니다.
아니 아니 육수를
재료가 준비됐으면 맛있게 만들어 볼까요?
구운 소금 티스푼으로 가득 한 스푼과 설탕을 가득 일단 세 스푼을 하겠습니다.
양조식초.
양조식초 일단 두 수저만 해보고 덜 시면 더 넣어보겠습니다. 소금과 설탕과 식초를 배합한 걸 이렇게 잘 저어서 녹여줍니다. 많이 넣지 마시고 티스푼으로 한 스푼 정도.
겨자 초록 아무 겨자나 되는 거예요?
겨자, 아니, 그치.
아, 아, 그거 와사비구나. 초록색은.
초록색은 와사비고 이거는 겨자인데 슈퍼에 가면 다 큐브로 나와 있습니다.
아, 네. 네.
그런 거를 티스푼으로 한 스푼 정도, 한 수저 더 넣고 식초를 밥수저로 한 수저, 설탕은 티스푼입니다.
티스푼.
여기에 깨소금도 좀 한 수저, 거 고르파 좀 다진 거와 홍고추 좀 썰은 거, 매운 것을 넣지 마세요.
네, 매운 거 넣어도 상관없죠?
육수에 이미 청양고추로 맛을 냈기 때문에 고추는 색깔을 내주기 위해서 넣는 거고, 자, 삶은 콩나물 백 그램과 오이 반 개를 고루 섞어줍니다.
아, 네.
그 소스에 이렇게 고루 섞어주고 이제 식은 육수에 이거를 섞어 보겠습니다.
네. 냉수도 넣어야죠.
냉수가 이렇게 육수 뺀 식힌 거, 콩나물 삶은 물 식혀서 위에 묻힌 데다 이걸 붓겠습니다. 밋밋하니까 좋아.
네, 맛이 약간 밋밋해서 설탕 한 티스푼 넣었어요.
한 티스푼을 넣고 겨자를, 겨자 향이 좀 나게 티스푼으로 가득
네, 티스푼, 티스푼, 한 티스푼 넣었습니다. 겨자 한 티스푼이에요.
더 추가를 했습니다.
네.
이렇게 해서
여러분, 근데 겨자 넣으니까 맛 되게 향긋한 거 있죠? 오이냉국에 너무 좋은 팁이에요.
자, 식초도 조금 더 튀겠습니다. 아직
첨가된 육수를 넣었습니다. 네, 오이 냉국이 이렇게 완성되었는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겨자를 넣었더니 너무 시원하고 달지도 시지도 않습니다.
그리고 얼음이 들어가서 약간 싱거울 수가 있으니까 드실 때 바로 잡수시거나 아니면 미리 해놨다가 시원하게 냉장에서 잡수시면 굳이 얼음 넣지 않아도 되니까 그건 참고로 해주세요. 콩나물 오이냉국 완성입니다.